자, 형님들 반갑습니다. 저는 라오스고요. 오랜만에 빠투사이 나왔습니다. 예. 맨 동독 쪽에만 있다가 이렇게 오늘 심심해서 시내를 나왔어요. <laughs> 예, 시내라고, 예, 지방 사람들이 부르는 시내가, 예, 아무튼 있습니다. 그런 게. 그래서 오랜만에 빠투사이 왔는데 되게 좋네요. 예, 이렇게 낮에는 와본 적이 없는데 되게 한적하고, 여기 보시면 카페 보이시죠? 예, 이 카페에 가서 커피를 마실 건데, 예. 오늘 영상은 우리 형님들 유튜브에서 어떤 분들 다루셨는지 모르겠어요. 뭐 제가 처음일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주제가 우리 라오스 얼마나 막장일까. 그러니까 우리 형님들이 상식선으로 생각하는 거 이상으로 말이 안 되는 그런 부분을 좀 말씀을 드려볼게요. 예. 그래서 뭐 저는 이제 5개월 차다 보니까 사실 처음에 왔던 충격 먹었던 것들이 사실 이제 조금씩 갈수록 이제 무덤덤해집니다. 예. 근데 이제 우리 형님들이 라오스 오시면은 충격 받으실 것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려 볼게요. 예. 일단 첫 번째로는요, 이제 맥주예요. 맥주. 맥주. 그러니까 맥주가 뭐냐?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보통 나이 이제 20살부터 술을 드실 수가 있잖아요, 맥주를. 그러니까 20살이 되면 이제 그때부터 술을 마실 수가 있는데, 만으로 이제 19살이죠. 맞죠? 예. 아무튼 이제 19, 그러니까 이제 20살이 딱 되면 술을 마실 수가 있는데, 이 라오스 같은 경우는요, 진짜 <laughs> 말도 안 되는 어린 나이에 술을 먹습니다. 예. 사실 뭐 맥주가 뭐 우리나라 같은 경우 되게 이렇게 좀 20살 이상부터 먹어야 된다고 하지만 어릴 때부터 먹긴 하잖아요. 예. 근데 <clears throat> 이 나라는 보니까 진짜 한 13살, 15살 맥주 아무렇지도 않게 먹습니다. 예. 술을 아무렇지도 않게 먹어요. 예. 뭐 초등학생, 중학생 가리는 것 없이 다 먹습니다. 예. 엄청 충격 먹었어요. 제가 이제 방비엥을 갔는데 방비엥 101 클럽, 101이라는 클럽이 있습니다. 거기 가시면 깜짝 놀라요. 혹시 방비엥 가실 계획 분들 계시면 꼭 방비엥 그 101 클럽 가시면은 정말 어린 친구들이 거기서 놀고 있습니다. 예. 제가 봤을 때는 아마 한 15살? 근데 워낙 라오스 어린 친구들이 되게 더 어려 보이니까 더 어려 보일 수도 있는데 되게 어려 보였어요. 제가 봤을 때 중학교 아니면 초등학교 그 정도로 돼 보이는데 맥주를 먹고 있습니다. 거기서. 그리고 춤을 추고 있어요. 예. 근데 약간 맥주보다는 그 술보다는 그냥 맥주, 그냥 음료수 마신다는 개념이랄까요? 예. 이 나라는 막 소주처럼 강한 뭔가가 없어요. 그래서 맥주만 주구장창 먹습니다. 성인도 그렇고 뭐 미성년자도 그렇고 맥주만 계속 먹어요. 예. 그래서 안 취합니다. 그래서 소주 같은 게 없기 때문에 사람들이 마약 같은 걸 되게 많이 해요. 예. 그래서 라오스 오시면은 혹시라도 이렇게 하시는 분들 계시면 근처에도 가지 마십시오. 위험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일단 애를 그냥 싸지릅니다. 예. 이게 시골 같은 경우는 더 심하고요. 예. 도시도 심한데 시골은 얼마나 더 심하겠어요. 뭐 시골 같은 경우는 뭐 16살, 17살 이렇게 일찍 결혼합니다. 예. 도시는 안 그래요. 비엔티엔 도시 같은 경우는 안 그러는데 비엔티엔에서 차 타고 한 1시간만 가도 그 정도 거리에 있는 시골만 가도 애를 되게 빨리 낳아요. 결혼도 빨리 하고 그렇습니다. 근데 왜 그럴 수밖에 없냐면은 이 나라가 뭐 할 게 없어요. 예. 아, 할 게 뭐 있냐? 없습니다. 일 끝나면 술 먹고 여자들이랑 술 먹고 그다음 뭐 하겠어요 밤에. 예, 잠자리만 하겠죠 많이. 그러다 보니까 술도 먹고 이제 애도 낳고. 근데 이 나라의 남자들이 뭐 변변한 직장이 없으면 뭐 하겠어요. 예. 뭐 일도 열심히 하지도 않고 그러면 그냥 도망가는 겁니다. 남자들은 시골에서 애 낳고 책임지기 싫으니까 도망가는 거예요. 뭐 비엔티엔으로 도망 오든지 다른 도시로 가서 도망을 치든지. 개판입니다. 예, 진짜 그 책임감, 애 낳고 책임감이란 게 없어요. 그래서 우리 형님들 라오스 오시면 깜짝 놀라는 게 22살, 25살 이런 여자분들이 다 돌싱이고 애엄마들이에요. 애엄마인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예. 그래서 깜짝 놀랍니다. 예. 진짜 웃겨요. 이 나라가 남자들이 되게 좀 높은 그런 상황이에요. 예를 들어서 남자가 좀 잘났다 라고 하면은 여자들이 엄청 달라듭니다. 예. 그래서 애인, 그러니까 끽 문화라고 있어요. 태국 문화인데 끽, 그러니까 애인. 그러니까 우리 뭐 한 70년대, 60년대, 이제 80년대 아버님들이 이제 막 뭐 첩도 있고 그랬잖아요. 약간 그런 개념인 것 같아요, 보니까. 그래서 이 남자 잘났으니까 뭐 애인 아니면 첩 뭐 이런 거 끽 이런 거 다 좀 약간 이해하는 분위기입니다. 이해하는 분위기인데 좋진 않죠. 예. 제 여자친구도 뭐 그러긴 하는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 라오스 여자 인권이 되게 높은 편은 아닙니다. 예. 그래서 저도 전에 이제 알게 된 여자가 있는데 이혼했어요. 이혼한 여자고 애도 있는데 아기도 자기가 직접 키우고 하는데 전 남편이랑 계속 연락을 해요. 예. 그래서 전 남편이랑 만나면 꼭 저한테 영상통화를 합니다. 예. 질투하라는 식으로 전 남편한테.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교육 수준이 되게 낮아요. 이거는 시골로 갈수록 더 심한 부분이고요. 이제 시골로 가면은 아직까지 라오스 분들은 아이들을 많이 낳는 편입니다. 우리 옛날에 한국도 그랬잖아요. 이제 농사를 많이 하시기 때문에 자식들이 어떻게 보면 농사를 같이 해야 되니까 아이를 많이 낳는 그런 시절이 있었잖아요. 근데 라오스도 딱 지금 그렇습니다. 아이를 되게 많이 낳으세요. 예를 들어서 지금 제 여자친구가 23살이거든요. 근데 아버지가 저랑 동갑입니다. 예.
아버지가 지금 85년생, 저도 85년생, 그 아버지도 41, 저도 41. 예, 그래요. 그럼 여자친구가 23살인데 말이 되냐? 예, 말이 됩니다. 여자친구 아버지가 제 여자친구를 엄청 일찍 낳았어요. 그리고 80년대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이 친구를 낳았을 때면은 되게 빠른, 그러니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라오스 분들은 아이를 정말 빨리 낳고 결혼식도 빨리 한다. 예. 그리고 제 여자친구 어머니는 저보다 어려요. 예, 38인가 39인가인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말도 안 됩니다. 예. <laughs> 예. 그래서 보통 중학교까지가 의무교육인가로 알고 있어요. 고등학교는 안 가도 돼요. 그래서 교육에 대한 수준이 되게 낮고요. 제가 방금 저희 호텔 내려오면서 방 청소를 좀 해주라 라고 이렇게 제가 번역기로 했어요. 근데 계속 보는 거예요, 핸드폰을. 그래서 아, 내가 번역을 잘못했나? 그렇게 해서 못 알아듣길래 태국으로 바꿔서, 태국은 음성 지원이 되니까 이제 음성으로 하니까 알아듣더라고요. 제가 보니까 이 친구가 글씨를 못 읽는 것 같아요. 예. 그래서 문맹률이 되게 생각보다 많다. 아, 깜짝 놀랐습니다. 예. 글씨를 못 읽는 사람들이 의외로 많습니다. 예. 교육 수준이 너무 떨어져서 진짜 우리 형님들이 상상하는 거 이상이에요. <laughs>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네 번째로는 사회 부패가 장난이 아닙니다. 예. 사회 부패가 장난이 아닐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은, 공무원, 제가 전에 영상에도 말씀드렸는데 공무원들이 한 달에 100만 킵 받습니다. 100만 킵이면 7만 원이에요. 근데 최근에 2025년도부터 100달러로 올린대요. 100달러면 14만 5천 원이죠. 두 배가 오른 건데 200만 킵이에요. 200만 킵인데 이 나라 공무원들, 경찰들 월급이 한 달에 7만 원입니다. 그러니 경찰들이, 우리나라에서는 경찰하면 아, 쟤 좀 이렇게 괜찮은 직업이잖아요. 근데 라오스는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공무원도 그렇고, 이렇게 우리 형님들 이렇게 길거리 다니다가 오토바이 타고 다니면서 길거리 다니면 여행자 거리 같은데 다니면 무조건 잡습니다. 무조건 잡아요. 예. 그냥 무조건 잡아요. 외국인이면. 그래서 돈 주라고 합니다. 예. 돈 주라는 소리는 대놓고는 안 하는데 아무튼 막 뭐라 뭐라 합니다. 돈 달라는 소리죠. 예. 그래서 그냥 5만 킵에서 10만 킵 지어주시면 돼요. 5만 킵이면은 5, 7, 35, 3,500원입니다. 10만 킵이면은 7,000원이고요. 예, 그래서 싸우지 마시고 그냥 좋게 좋게 그냥 주고 넘기세요. 꼭 싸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싸워봤자 좋을 게 하나도 없습니다. 예. 그래서 그냥 좋게 좋게 주면 되게 좋아해요. <laughs> 진짜 신기한 게 막 악지르면서 인상 쓰면서 말하다가도 돈 주잖아요. 그럼 되게 해맑게 웃습니다. <laughs> 그래요. 그리고 이제 뭐 다섯 번째인데, 이제 소수민족, 그러니까 몽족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는데, 몽족이 정말 핍박을 받는 그 종족이에요. 라오스에 뭐 40개 민족이 몰려서 산다고 하는데 이 좁은 나라에, 아 좁진 않지만 인구가 700만 명밖에 안 됩니다. 근데 그 종족이 40개나 있대요. 예, 그래서 그 소수, 그 민족별로 이렇게 차별하는 게 있나 봐요. 근데 그 중에서도 몽족이 제일 인정을 못 받는 그런 종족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좀 느껴요. 여자친구랑 어디 식당을 가거나 이런 데 가다 보면은 좀 무시를 하는 게 보입니다. 제 여자친구가 훨씬 이쁘고 피부도 하얗고 그렇지만 무시하는 게 보여요. 그 몽족 하시는 분들의 사투리가 있나 봐요. 말투나 이런 거 보면 아시는지 어쩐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그리고 또 여섯 번째인데 약간 그 이건 모든 동남아 여자분들 특징인데 저축 개념이 없습니다. 왜 그러냐면은 돈을 너무 적게 벌기 때문에 모을 수가 없어요. <laughs> 진짜 제 여자친구도 한 달에 17만 원 번다 그랬잖아요. 공무원들 한 달에 7만 원 받고 어떻게 뭐 저축할 수가 없습니다. 예. 뭐 미얀마는 이보다 더 인건비가 싸다고 하는데 보통 뭐 동남아, 베트남이나 태국 평균 임금이 한 40에서 50만 원 정도 되잖아요. 근데 라오스는 평균 임금이 20만 원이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돈을 모을 수가 없습니다. 예, 돈을 모을 수도 없고, 더군다나 제 여자친구는 한 달에 17만 원 버는데 그걸로 만족을 해요. 이게 뭐가 문제인지 모르겠습니다. 예. 물가는 되게 비싼데 진짜 막 써요 돈을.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인데 보건, 그러니까 이제 그 의료가 정말 안 좋아요. 의료시설이 정말 안 좋습니다. 최근에 이제 방비엥에서 외국인들이 그 위스키, 그러니까 섞어서 먹는 그런 위스키 먹다가 메탄올 섞어가지고 그 한 3분인가 4분이 돌아가셨어요. 이제 사망했는데 라오스에서 치료를 받은 게 아니라 이제 그 방비엥이랑 비엔티엔이랑 1시간 반 거리입니다. 1시간 거리, 1시간 거리. 그래서 보통 이제 사고가 나면은 이제 라오스 비엔티엔으로 와서 이제 병원에 가야 되는데 바로 그냥 태국으로 가더라고요. 그만큼 의료시설이 열악합니다. 예. 비엔티엔이 뭐 정말 저 이제 아버지가 투석을 하세요. 투석을 하셔가지고 이제 라오스에서 한 달 살기를 아버지랑 같이 해보려고 알아봤는데 투석할 만한 곳이 없습니다. 태국은 많아요. 태국은 의료시설이 정말 잘 돼 있습니다. 뭐 물론 이제 인구도 많고 하니까. 근데 이제 의료시설은 태국이 최고다. 하지만 라오스는 태국, 그러니까 라오스는 투석을 할 곳도 없다. 그래서 여기서 이제 시골에서 아프다 라고 하면은 진짜 좀만 이제 심각하게 아프시면 이제 돌아가시는 거예요. 예.
또 그렇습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우리나라, 라오스가 정말 제일 제가 충격을 많이 받았던 건 뭐냐면은 나이예요, 나이. 어딜 가나 다 어립니다. 마사지를 가셔도 다 어려요. 마사지가 다 15살, 17살 이래요. 그게 뭐냐, 정말 할 게 없습니다. 이 그 시골 같은 데 가면은 해먹고 살 게 없기 때문에 다 이제 오셔가지고 라오스 이제 비엔티안으로 오셔가지고 이제 마사지 하고 그러는 거예요. 예. 그만큼 어리고 또 이제 뭐 유흥이나 이런 데도 정말 어린 분들이 많다. 예. 그래서 제가 남의 나라 가서 걱정해 보긴 처음이다 라고 말씀드려볼 수 있지만 이 나라 사람들은 또 만족하면서 합니다. 예. 예, 그래요. 예, 그래서 라오스에 있다가 태국에 라오스 클럽 다니다가 이제 태국 클럽 다니면 정말 태국 클럽은 양반이다 <laughs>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예, 심각합니다. 예. 우리 형님도 영상 좀 마음에 드셨을지 모르겠는데 영상 좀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